지난 시간에 이어 중단원 마무리 문제 육 번을 보겠습니다. A 곱하기 루트 십오분의 삼은 루트 육일 때 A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는데 A는 곱해진 수를 우변으로 이항시켜서 나눗셈으로 고치면 루트 육 나누기 루트 십오분의 삼과 같죠. 이제 나눗셈은 곱셈으로 고치게 되면 역수를 취해서 삼분의 루트 십오가 되고, 다시 고치면 삼분의 루트 육 곱하기 십오는 오, 육, 삼십육 하면은 구십이 되죠. 따라서 삼분의 루트 구십이라는 거는 구 곱하기 십이고 구는 삼의 제곱이니까 삼의 제곱 곱하기 십으로 고쳐 쓸 수가 있고, 삼의 제곱은 다시 삼으로 밖으로 나와서 삼 루트 십이 되죠. 따라서 삼을 약분하고 나면 루트 십만 남게 됩니다. 칠 번은 비례식으로 주어졌을 때 x값을 구하시오라고 했는데, 어, 비례식의 계산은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그래서 보면 루트 이백 곱하기 x는 이 루트 삼 곱하기 일과 같겠죠. 그래서 이때도 마찬가지 x를 구해보면 루트 이백분의 어, 이 루트 삼이 되죠. 그러면 루트 이백은 루트의 이 곱하기 백이므로 백은 십의 제곱이고 이 루트 삼이 되어서 십이 제곱근 밖으로 나와지죠. 십 루트 이분의 이 루트 삼이 됩니다. 그리고, 어, 이것은 다시 유리화를 하게 되면 십 루트 이에 곱하기 루트 이를 하고 위에도 이 루트 삼에 곱하기 루트 이를 하게 되면 이거는 곱셈을 생략해도 됩니다. 그러면 이십분의 이니까 십분의 루트 이, 삼은 육이 되겠죠. 즉 이십분의 이 루트 육인데 약분하면은 십분의 육이 되겠습니다. 팔 번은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밑면의 가로의 길이가 루트 이십 센티미터, 높이가 삼 루트 이 센티미터인 직육면체의 부피가 십이 루트 삼십 세제곱 센티미터일 때 이 직육면체의 밑면의 세로의 길이를 구하시오라고 했는데, 밑면의 세로의 길이를 우리가 x라고 한번 두어 봅시다. x 센티미터라고 하면, 어, 높이 부피 관계식이 어떻게 되느냐면 가로 곱하기 가로를 이십, 세로는 x, 높이는 삼 루트 이, 가로 세로 높이를 곱한 것이 부피죠. 십이 루트 삼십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x는 루트 이십 곱하기 삼 루트 이 분의 십이 루트 삼십이 되겠죠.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약분을 하게 되면 십이, 삼 하면은 사가 되고 루트 이십은 루트 삼십하고 나누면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분의 자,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분의 사 루트 삼이 되겠죠. 왜냐하면 루트 삼십은 루트의 삼 곱하기 십이 되고 루트 이십은 루트의 이 곱하기 십이 돼서 루트 십은 다 없어지고 루트 이와 루트 삼만 남죠. 분자 분모에. 그래서 이 계산을 하게 되면 이분의 사 루트 삼이니까 약분하게 되면은 이 루트 삼, 단위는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구 번은 오른쪽 그림과 같이 넓이가 각각 팔 제곱센티미터, 십팔 제곱센티미터, 삼십이 제곱센티미터인 정사각형 모양의 종이를 옆으로 이어 붙였을 때 이 종이로 이루어진 도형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시오라고 했죠. 그러면 이 도형의 둘레의 길이라는 것은 넓이가 팔 제곱센티미터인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루트 팔이죠. 그 다음에 루트 십팔, 루트 삼십이가 되겠습니다. 그럼 높이는 당연히 루트 삼십이죠. 자, 그러면 이 전체 둘레의 길이라는 것은 바로 주어진 도형을 연장을 시켜서 이렇게 연결시켜 놓고 보면 마치 한 변의 길이가 이렇게 된 세로가 루트 삼십이고 가로가 루트 팔, 루트 십팔, 루트 삼십이를 더한 이런 직사각형의 둘레와 같습니다. 그러면 이, 이 새롭게 색칠한 부분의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도형의 둘레의 길이를 우리가 x라고 두면 어, 루트 팔 더하기 루트 십팔 더하기 루트 삼십이가 두 개씩 있죠. 가로 두 개, 세로 두 개니까 이 루트 삼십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제곱근의 계산만 하면 되겠죠. 자, 한 번 더 쓰게 되면 루트 팔은 이 루트 이죠. 그래서 이 루트 팔 한 번 더 써서 다시 계산을 합시다. 자, 이 루트 삼십이.
더하기 이 루트 삼십이. 그럼 루트 팔은 이 루트 이기 때문에 이는 사 루트 이죠. 계산을 하면은 루트 십팔은 삼 루트 이죠. 구 곱하기 팔이, 아, 이 곱하기 구니까 구는 밖으로 나와서 삼이 되고 이, 삼은 육 루트 이. 삼십이는 십육 곱하기 이니까 십육은 사로 밖으로 나와지죠. 사의 제곱이니까. 그래서 이, 사, 팔 루트 이. 똑같이 팔 루트 이가 되겠죠. 그래서 루트 이가 모두 사 더하기 육 더하기 팔 더하기 팔이 되어서 더하면 십, 십육 해서 이십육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자, 십 번은 보면 제곱근의 덧셈 뺄셈에 대한 문제죠. 그러면 일 번을 보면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육, 루트 이 곱하기 이 루트 삼. 다시 쓰면 루트 안에서 양수끼리는 곱해지니까 이 루트 이 곱하기 삼. 계산하면은, 어, 이 곱하기 육은 십이죠. 루트 십이, 이 루트 육이 되고 루트 십이는 사, 삼십이니까 이 루트 이죠. 두 번째 문제는 삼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오 마이너스 삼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루트 오 두 개는 오가 되니까 오, 삼, 십오가 되고 마이너스 삼 루트 오 곱하기 이니까 십이 되겠죠. 삼 번은 바로 나눗셈으로 루트 칠분의 루트 육십삼 빼기 루트 칠분의 루트 이십팔로 봐서 계산을 하게 되면은 칠, 구, 육십삼이니까 육십삼은 어, 바로 약분이 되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루트 구가 되고 뒤에는 사, 칠, 이십팔이니까 루트 사가 되죠. 루트 구는 삼이고 루트 사는 이니까 결과가 일이 되겠습니다. 사 번은 루트 십이분의 루트 육은 약분을 하면 루트 이분의 일이 되고 루트 팔은 이 루트 이죠. 이분의 루트 오. 루트 이분의 일을 유리화를 하면 루트 이를 아래 위로 곱하면 이분의 루트 이가 되죠.
그러면 이분의 일 빼기 이 루트 이 플러스 이분의 루트 오가 되니까 계산을 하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 루트 이 플러스 이분의 루트 오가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중단원 마무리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